다이어트 중인데 어라? 나한테서 입냄새가 난다고? 살은 빠지는데 사람은 멀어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구강주치 치아쌤입니다. 다이어트만 하면 입에서 풍기는 그 묘한 냄새, 진짜 고민이죠. 레몬물이나 껌, 물 많이 마시기, 그거 다 해봤자 잠깐입니다. 오늘은 칫솔질하자 이런 너무 기본적인 거 뻔한 거 말고 진짜 효과 있는 입냄새 탈출 루틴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유산균으로 입냄새를 없앤다고요? 선생님, 유산균은 장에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입에도 유산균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름 좀 어려운 거 나옵니다. 스트렙토코커스 살리바리우스 케이 십이 균. 이 유산균이요, 입냄새 원인균을 이겨주는 착한 균이에요. 하루 한두 번 입안에서 녹여 먹는 정제형의 유산균을 먹는 거고요. 어, 사실 맛도 은근히 좋고 효과는 한 이 주부터 나타난다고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한 이 주 정도 복용하니까 입냄새 원인 물질 확 줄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치간칫솔과 산소계 구강세정제 사용하는 루틴인데요. 어, 양치는 하는데 왜 냄새가 사라지지 않죠? 이런 질문이 많아요. 바로 치아 사이사이 음식물 찌꺼기 때문인데요. 특히 냄새가 나는 이유가 산소가 잘 없는 곳에 썩는 음식물 찌꺼기 때문이에요. 입안에서 산소가 제일 적은 곳이 치아 사이 틈이거든요. 산소를 싫어하는 세균을 혐기성 세균이라고 부르는데, 이 치아 사이 틈에 혐기성 세균이 많고 또 이곳에 음식물이 끼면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치간칫솔 꼭 사용하셔야 돼요. 그 다음은요, 그냥 가글 말고 산소가 뽀글뽀글 나오는 산소계 구강세정제 한번 써보세요. 성분표에 과산화수소, 이산화염소나 아니면 탄산수소 나트륨 같은 산소 기반의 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걸 찾으면 되는데요. 어, 이건 진짜로 입냄새 세균을 산화시켜서 사멸시킨답니다. 그래서 치간칫솔과 산소계 가글은 약간 환상의 콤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가글은 또 너무 오랫동안 루틴하게 사용하시면 안 되니까, 어, 주치의에게 조금 확인하시고, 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다이어트 기간이 일정 기간 동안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면 그 기간 동안에 입냄새 제거를 위해서 단기간 사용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이어트 하면 물 대신 레몬물 많이 마시죠. 하지만 이게 산성이에요. 계속 마시면 치아가 부식됩니다. 대신에 베르가못티 한 잔 어떠세요? 어, 입냄새도 줄이고 침도 나오게 하고 기분도 되게 좋아지거든요. 어, 베르가못에 있는 리모넨 성분이 입냄새의 원인 물질을 줄여줍니다. 베르가못 차에는 특히 얼그레이 티가 있는데요. 어, 베르가못 오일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구강 건강과 입냄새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베르가못의 시트러스 향과 항균 항염 특성은요, 구강 내 박테리아 억제와 또 구취 중화에 도움을 줍니다. 어, 또 상쾌한 입냄새 유지에도 유리하죠. 얼그레이 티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카테킨 같은 성분들도요, 구강 내의 유해 박테리아 성장을 줄여서 충치나 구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어, 베르가모티를 좀 정기적으로 마시는 거는 입냄새 개선뿐만 아니라 잇몸 염증 완화나 입속 환경 개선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다만 그 차에 포함된 탄닌 성분은 과도할 경우에 치아 착색을 좀 일으킬 수 있어서 적당량 섭취하고 평소 구강위생 관리도 병행하는 게 좋아요. 티백 하나로 하루가 달라져요. 그리고 하루 한 번 치태스크래핑 루틴. 혀만 닦으면 끝인가요? 혀는 혀클리너로 가볍게 닦아주면 좋긴 한데 이 부분은 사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근데 막상 볼 안쪽하고 입 천장까지 닦는다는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볼 안쪽이나 입 천장에도 그 치태, 즉 세균막이 있거든요. 여기는 마른 칫솔에 구강 세정제를 살짝 묻혀서 입 천장과 볼 안쪽까지 부드럽게 한 삼십 초 정도씩만 닦아주세요. 어, 입안 냄새가 달라져요. 자, 여기서 보너스 루틴인데요. 아침 입냄새 폭탄 예방법이에요. 어, 일어나자마자 사실 칫솔질부터 하면 치아와 점막에 너무 자극적이거든요. 어, 또 자고 일어나자마자 물부터 마시는 분도 계시죠. 그러면 입안에 세균이 많은 걸 그냥 물로 다 삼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먼저 입을 헹구고요. 자일리톨 무설탕 정제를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씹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어, 침샘 자극도 되고요. 산도 조절도 되고 냄새도 중화가 돼요. 자, 다이어트 하면서 입냄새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졌다면 오늘 알려드린 실전 루틴 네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레몬물 줄이고 베르가못티, 가글 바꾸고 유산균으로 입속 착한 세균 업그레이드. 오늘도 당신의 건강한 웃음을 응원하는 치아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